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여기 보셨죠? 홍대입니다. 7번째 한국의 애플스토어, 또 서울인데 <laughs> 아시아 태평양 무려 100번째라고 합니다. 구경을 또 안 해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반가운 얼굴들도 보이고 한번 또 들어가 보려고 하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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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는 한국에서 힙합 음악을 하고 있는 빈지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작업적으로 생각해보면 저는 애플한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아요. 특히나 이제 음악 작업이든 아니면 이미지 작업이든 초안을 제가 주로 키노트를 정말 잘 활용하거든요.
오.
그래서 비주얼적인 것들을 키노트를 활용해서 시작하고 그렇게 이제 협업자한테도 공유를 하고 함께 소통하곤 하는데, 근데 이번에 제가 freeform 작업을 애플과 함께 협업하면서 freeform으로 저희 vision board를 만들었는데 Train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 이 프로젝트가. 그래서 이렇게 애플과 함께 공간 음향으로 Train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친구 나는 배부른 걸 모르고 살았어.
프로그램에서 vision board 잘 만드시고 2024년을 한번 재밌게 바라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빈지노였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위한 공간이 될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인데요.
빈지노가 만든 스티커.
여러 가지 사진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사진도 옮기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오.
길게 탭한 상태에서 drag and drop을 통해 옮겨주시면 되겠어요.
오. 이것저것 때려박았습니다.
프리폼은 아이폰, 아이패드, 맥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스티커가 있으니까 확실히 만들기 편하네.
참고로 아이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해당 공간 음향 버전의 Train은 오직 애플 뮤직에서만 독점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스토어 자체는 크지 않네요. 건물 한 켠에 있는데 신주쿠 스토어랑 좀 비슷해요. 좀 특이한 점은 아무래도 요번에 로고가, 요번에 그래피티가 온몸으로 홍대를 표현하고 있는 요 로고가 좀 특이한 부분이 아예 이렇게 맞춤형으로 여기 파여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경사지가 이렇게 파여 있는 Today at Apple 세션용 테이블이 있다는 거, 이런 게 좀 특이하고, 그 옆에 픽업 공간이 있고 또 Today at Apple 세션 할 수 있는 데가 한 군데 더 있는데, 애플스토어 오터박스에 용 테마 케이스가 있네요. 겁나 화려한데.
<laughs> 겁나 화려한 요 케이스를 만날 수 있다는 거. 애플 스토어에만 있어요?
그렇죠. 애플 스토어에만 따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올해 청룡의 해에 요번에 맞이해서.
나는 진짜 용을 너무 좋아한다. <laughs> 나는 용의 기운을 받아야겠다 하시는 분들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거 특이하다. 약간 안에 이렇게 패턴이 있어서 마블에 약간 샹치 <laughs> 생각도 나고, 그리고 이쪽에 지금 아이맥이 있는데 얼마 전 영상도 올렸었지만 사실 외관을 보면 똑같은데 새로운을 강조하고 있어요. <laughs> 새롭다는 거를 알 수가 있다, M3라는 거를. 다른 부분은 기존의 스토어랑 많이 비슷한데 애플워치 스튜디오 있고, 사실 이번에 새로 블랙 유니티, 유니티 블룸 발표가 났는데 아직 그거는 없네요. <laughs> 이거 괜찮네. 저도 요게 살짝 마음에 드는데 청룡의 해 느낌도 나면서 머스타드 느낌도 나고, 뒤에는 네이티브 유니언 8이라고 써있는데 요거 괜찮네요. 가격은 59,000원. 59,000원. 맥북 파우치도 있었네. 요거 귀엽네요. 아까 그 패턴이 아예 이렇게 맥북에 맞게 커져 있는 요것도 있고, 지금 뒷면에 이렇게 네이티브 유니언 로고가 있어갖고 굉장히 두꺼워요. 요거 살짝 마음에 들긴 하는데 요거는 69,000원이네. 참고로 14인치용이라고 합니다. 특이한 액세서리를 찾으시면.
파우치를 자신에게 선물하셨거든요. 다 함께 한번 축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갑자기 또 이렇게 게스트까지.
아, 빈지노님의 정말 팬인데 약간 정신이 혼미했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뵙다니. <laughs>
특별하게 이 에어팟 프로 USB-C 모델 스페셜 에디션을 여기 오픈하면은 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구경해 보라고 <laughs> 샘플을 줘갖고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내부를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야, 앞에는 일반 에어팟 프로 모양인데 옆에 지금 굉장히 귀엽네요.
오.
정룡입니다.
정명.
정룡이 지금 굉장히 깨방정 표정을 짓고 있는데 옆에 에어팟 프로도 신기하게 빨간색이라는 부분이 좀 특별하게 신경 썼다는 느낌이고, 빨간 사과 프로덕트 레드처럼 그런 느낌으로 지금 진짜 리얼 사과를 볼 수가 있다는 건데, 여기 지금 용의 얼굴이 <laughs> 깨알같이 있고 2024년 제품이라는 게 딱 와닿네.
프로덕트 레드? 음. 아, 맞네. 아, 여기 있네요. 아. 아, 새 제품.
2024라는 부분이 확실히 구별이 되고. 까주세요. 네, 까주세요.
<laughs> 네.
짜잔.
이때가 기분이 제일 좋을 때잖아요.
내 건 아니지만.
<laughs>
<laughs>
자, 열어보겠습니다.
열어주세요.
타다.
왕! 여기는 빨간 건 없네요. 여기는 똑같고
혹시 스티커가, 스티커가, <laughs>
없었습니다. <laughs> 타다. 용 모양의 요 에어팟 이렇게 들어있는데 귀엽네요.
귀엽다.
귀엽고 제조 연월도 따끈따끈하게 12월입니다.
아.
12월에 들어올리면 똑같습니다.
아.
<laughs> 똑같지만 어쨌든 이제 C2C잖아요. USB-C로 쓸 수 있다는 게 바꾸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잘 아시지만 사실 USB-C 바뀐 모델이 좀 차이점 있는 거 알죠?
그래요? 어떤 차이가 있어요?
방진사양 그리고 비전 프로랑 연결했을 때 무손실 재생돼요.
아. 네. 아, 좋다. 그것까지는 몰랐어요.
비전 프로 사야 돼.
아, 제가 420만 원이 없어서.
<laughs>
<laughs> 아, 더 비싸요?
다 20만 원도 아니야, 더 비싸.
<laughs>
<laughs> 이제 빈지노 아까 노래 무슨 노래였죠?
Train이라는 곡입니다.
에어팟 이용해서 공간 음향으로 들을 수 있잖아요.
그쵸.
애플 뮤직에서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박스가 멋있네. 예, 박스 안에 오, 야, 이거 멋있는데? 특별 스티커랑 요 가방, 애플 가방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아마 또 피틱이지 않을까 노려보시고 토요일날 들러서 즐거운 쇼핑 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